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준비한 그림은 미니 사이즈 엽서 수채화 그림이에요. 어렵지 않은 간단한 그림으로 준비했으니까 재료 준비하고 저랑 같이 한번 따라서 그려볼게요. 우선 오늘 그릴 이미지는 라벤더 꽃을 그려보려고 해요. 종이는 300g 바오홍 황목 종이를 준비를 했어요. 작은 사이즈로 이렇게 미리 잘라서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붓은 화홍 501호 사이즈 단비털 붓이라서 부드럽고 물을 많이 머금는데 붓질하기에 굉장히 편한 붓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다이소에서 구매한 인조 나일론 붓이에요. 이렇게 딱딱한 붓, 물을 많이 머금는 부드러운 붓, 이런 식으로 두 가지만 준비해 주셔도 충분해요. 자, 그러면 물을 많이 머금는 붓을 꺼내서 컬러를 먼저 물에 녹여주시는데 색상은 주로 요런 울트라마린 컬러와 핫핑크 컬러인 요런 오페라 컬러, 미네랄 바이올렛, 그 외에 블루 컬러들 준비해 주시면 돼요. 피코크 블루, 코발트 블루, 보라색 계열 그리고 푸른색 계열 위주로 컬러를 사용을 해볼게요. 우선 밝은 파란색 컬러인 피코크 블루 컬러에다가 약간 오페라 컬러를 한 방울 섞어주시면 이런 깊이감 있는 푸른 컬러가 나와요. 아주 얇은 라인을 하나 그려주시고 이 라인을 기준으로 해서 가운데, 왼쪽, 오른쪽 크고 작은 터치들을 달아주시는데 라인이 있는 요 가운데 부분은 도화지에 비어있는 공백이 보이지 않게 살짝살짝 다 채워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붓을 한번 세척해서 물만 묻은 붓으로 어색한 표현들은 살짝 풀어가면서 터치를 자연스럽게 만들어주세요.
종이가 아직 젖어 있을 때 이런 식으로 붉은 오페라 색깔을 더 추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밑으로 내려올수록 좀 더 통통하고 동그란 모양이 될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삼각형으로 더 넓어지는 형태가 될 수 있게 그려주세요. 그리고 그리다 보면 이쪽이 점점 뭉툭해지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면 붓 끝에 이 부분을 활용을 해서 작은 점 단위의 터치들을 더 추가적으로 넣어주셔서 뾰족한 외곽선이 되게 만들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마름모꼴 모양의 형태가 완성이 되면 살짝 한 칸 건너뛰는 느낌으로 붓질을 한 번, 두 번 크고 작은 터치를 사용해서 다양하게 붓질을 넣어주시는데 또 이 줄기 가운데 쪽은 살짝 어둡게 표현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색한 딱 끊어지는 부분들은, 딱 끊어지는 외곽선 부분들은 톡톡톡톡 두드려서 자연스러운 외곽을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이 부분의 한 덩어리와 이 부분의 덩어리 컬러가 서로 다른 느낌의 컬러가 될 수 있게 만들어주세요. 수채화 그림을 그려주실 때 가장 중요한 건 이런 식으로 컬러의 다양한 표현과 농도가 진하고 연한 밝기 단계의 표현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런 식으로 그려주고 밑에도 한 덩어리를 더 그려줄게요. 정말 짜잘짜잘한 터치들도 이런 식으로 넣어주시고 주로 이 줄기가 있는 쪽 부분에 줄기가 보이지 않게 가려주시는 게 중요해요. 색깔이 점점 비슷비슷해지면은 약간의 성격이 다른 컬러들을 이 위에 톡톡톡 얹어주세요.
농도가 진한 부분만 있다면 물만 묻은 붓으로 툴툴툴툴 털어가면서 농도를 풀어주세요. 자, 이렇게 한 덩어리, 두 덩어리, 세 덩어리 표현을 했는데 밑으로 내려갈수록 조금씩 넓어지는 형태를 만들어야 자연스러워요. 근데 외곽 모양이 지금 일자로 동일한 두께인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위쪽은 건드리지 않고 아래쪽 부분을 좀 더 통통한 외곽선 모양으로 만들어 볼게요. 갑자기 너무 큰 터치를 만들어 주시는 것보다 이런 식으로 톡톡톡톡 외곽 부분에 짜잘짜잘한 점들을 추가를 해주면서 이 부피를 크게 늘려주는 거예요. 이런 점 단위의 터치도 마찬가지로 톡톡톡 두드려 주시고 나면 물만 묻은 붓으로 톡톡톡톡 두들겨서 자연스러운 터치가 될 수 있게 만들어주세요. 자, 이런 식으로 커다란 강아지 풀 형태 같은 모양이 완성이 됐는데요. 같은 패턴으로 다른 모양도 더 추가적으로 그려볼게요. 다른 모양들을 그려주실 때에는 방금 그렸던 이 줄기랑 방향이 살짝 다르게 그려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방금 제가 그렸던 이 부분은 이렇게 물을 많이 머금는 붓을 사용을 했는데 다른 부분을 그려주실 때는 붓도 바꿔서 딱딱한 붓을 사용해서 좀 더 다른 느낌의 표현이 될 수 있게 그려주세요. 이 줄기랑 다른 각도로 11자 모양이 되지만 않으면 괜찮거든요. 11자 모양이 되지 않게 살짝 V자 기울기를 만들어서 이렇게 그려주시고 시작점도 이 부분이 가장 톡 튀어나온 걸로 하고요. 얘보다 밑에 있는 모양을 그려주는 거예요. 가운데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톡톡톡.
터치를 넣어주고 물만 묻은 깨끗한 붓으로 외곽 쪽으로 살짝살짝 풀어주세요. 그리고 색깔이 느낌이 다 동일하죠? 그러면 동일한 느낌이 들지 않게 군데군데 물감이 마르기 전에 색깔의 느낌을 바꿔주세요. 그리고 이쪽 부분 컬러를 넣었을 때랑은 다르게 어두움의 강도도 살짝 다르게 표현을 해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진한 푸른색에 녹색을 한 방울 살짝 섞어봤고요. 아직 마르지 않은 젖어있는 종이 위에 톡톡톡 터치를 넣어서 다양한 표현을 넣어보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이미지를 그리면서 한 개, 두 개, 두 개의 꽃을 그려봤어요. 이 정도 그림을 그려주시고 나면은 어색한 터치가 분명히 눈에 들어올 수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물감을 두드려서 정말 정말 작은 점 단위의 터치도 표현을 해주시면 살짝 마음에 안 드는 부분들이 약간 덜 거슬리게 보일 수 있어요. 어색하다고 느끼는 부분들에 이런 식으로 톡톡톡톡 두드려서 물감이 튀겨지는 효과를 표현을 해주시면 이것 또한 그림의 다채로운 표현이 되기 때문에 그림의 완성도도 한 단계 올라갈 수 있고 어색한 부분들은 좀 더 자연스럽게 처리를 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꽃의 형태를 그리고 아래쪽 부분은 녹색 계열로 한번 컬러 느낌을 바꿔볼게요. 녹색 계열 컬러 중에 이런 식으로 생긴 후커스 그린이라는 컬러가 있어요. 후커스 그린에다가 약간 푸른색을 살짝 섞어서 쭉 연결을 해서 얇은 이파리 모양을 그려주세요. 이쪽 부분도 마찬가지고요. 그려주신 다음에 물을 많이 머금는 붓을 사용해서 이 뾰족한 끝부분을 위쪽으로, 근데 너무 눕히지 마시고 살짝 세운 상태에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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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렀다가 살짝 뗐다가 이런 식으로 붓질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끝부분이 약간 뾰족한 모양이 되고 이런 식으로 줄기에 이파리가 달아져 있는 모양으로 그려주세요. 그리고 꽃과 가까이 있는 부분들은 살짝 살짝 이런 작은 이파리도 한 번 더 추가해 주시고요. 녹색 부분 컬러도 파란색 했을 때랑 마찬가지로 색깔의 느낌을 조금씩 변경을 해서 그려주시는 게 좋은데요. 갈색 컬러를 한 방울 섞어서 약간 다른 느낌의 녹색을 만들어 주셔도 좋아요. 농도도 마찬가지로 물을 많이 풀어서 연한 녹색의 이파리를 표현을 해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한 가닥, 두 가닥 꽃의 덩어리를 두 개를 그려봤는데요. 사실 이 개수는 더 여러 개 표현을 해주셔도 괜찮아요. 정말 무수하게 많은 덩어리를 표현을 해주셔도 괜찮고요. 수채화 스케치를 하지 않고 바로바로 그린다는 부분에서 조금 어렵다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조금씩 하다 보면은 이런 식으로 물을 번져가면서 하는 표현들에 좀 더 익숙하게 연습을 할 수 있게 될 거예요. 약간 색깔이 다른 이런 점 단위의 터치들도 조금씩 추가를 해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그림을 완성을 해봤는데요. 굉장히 짧게 완성을 할 수도 있고 물의 농도와 색깔의 변화를 조절을 해가면서 연습을 할 수 있는 그림이라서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으니 한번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완성한 그림은 이렇게 예쁘게 뜯어서 이쪽 부분에 캘리그라피를 써주신다거나 뒤쪽에는 예쁜 엽서 느낌으로 편지를 쓰는 용도로 사용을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한번 부탁드려요. 다음에 만나요.